작업 중이던 하청업체 직원이 설비에 끼어 숨진 진천의 플라스틱 제조업체에 대해 고용노동부가 오늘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고용부는 이 업체 경영 책임자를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정진규 기자입니다.
경광등을 켠 차량이 공장으로 줄지어 들어갑니다. 지난 5일 작업 중이던 외국인 하청 노동자가 사출 성형기에 끼어 숨진 것과 관련해 고용노동부가 압수수색에 나선 겁니다. 이 업체 경영 책임자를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입건한 고용부는 이번 압수수색에서 공장 CCTV와 임직원 휴대전화 등을 확보해 사고 전후로 안전점검이 적절히 이루어졌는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히 사고 당시 사출 성형기에 설치돼 있어야 할 작업자 보호장치는 해체돼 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관련법에 따라 작업자 보호장치는 임의로 해체하거나 정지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고용부는 컴퓨터 이메일 등을 복원해 누가 어떤 이유로 보호장치를 해체했는지 중점적으로 살필 예정입니다.
작업에 대한 지시 내용들, 그 지시하는 과정에서 경영 책임자가 어떻게 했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중점적으로 볼 예정입니다.
고용부는 또 업체가 작업장 전반의 안전 확보 의무를 적법하게 이행했는지도 함께 확인해 관련자 추가 입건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정진규입니다.